둘, 셋! 레디 액션! 안녕하세요, 액신입니다 저희 엑신이 드디어 제 30회 드림 콘서트, 드림루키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저희 액신 하면 또 강렬한 퍼포먼스와 중독성 있는 음악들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벌써 되어 있는데요. 항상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대 위에서 최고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저희 엑신이 드림루키가 되어 더 많은 무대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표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s XIN will be p a r t i t the 30th Dream Concerts Dream Rookie. So if you guys want to see us on the Dream Concert stage, please make sure to t e f o a lot. Мы очень рады сообщить вам, i n м о г у т выступить Dream Concert в к а т m r o i e Поэтому, если вы хотите увидеть наше выступление на сцене, то пожалуйста, л 저희 엑신의 무대가 드림 콘서트에서 보고 싶으시다면 꼭 투표해 주시고요. 꼭 저희가 드림콘서트에서 무대를 해서 또 우리 레디들과 많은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엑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